안녕하세요. 타로키입니다. 2023년 1월 19일 목요일 오늘의 운세를 목화토금수를 나타내는 5가지 색으로 풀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파란색 성향이신 분이고요. 갑목을목일주에 해당하시는 분들의 23년 1월 19일 목요일 운세. 목요일은 이렇게 집중이 안 되고 배회하고 이런저런 갈등 요소들도 있고 상처도 받으실 수 있고 스트레스가 조금 있으실 수 있는 날이 되실 것 같고요. 그런 부분을 좀 조심하시고 오히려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서 이렇게 조심조심 하시면 그런 별일 안 일어나실 것 같아요. 다음은 목화토금수 중에 화에 해당하는 빨간색 성향이신 분이고요. 병화, 정화, 일주에 속하시는 분들의 23년 1월 19일 목요일 운세입니다. 뭔가 이상한 소리가 나서 빨간색 성향이신 분들은 19일 목요일은 어쨌든 이런저런 두려움이나 걱정도 있을 수 있고 걱정에 따른 어떤 자신감 저하, 자존감 떨어지는 거, 아니면 내가 자존감을 좀, 자신감을 좀, 자존심 좀 내려놔야 되는 뭐 그런 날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과정에서 또 마음의 상처를 입으실 수도 있는데 어쨌든 마음을 잘 다스리시고 최대한 그런 좀 더 당당하게 행동을 하셨을 때 훨씬 더 이런 상처가 없으실 수 있는 하루 되실 것 같아요. 다음은 목화토금수 중에 토에 해당하는 노란색 성향이신 분이고요. 무토 기토일주에 속하시는 분들의 1월 19일 목요일 운세입니다. 조금 이렇게 들어와야 될 돈이나 해결돼야 되는 것들이 조금 delay가 있으실 수 있고 그런 거에 있어서 긴장을 느끼실 수 있는데 그래도 앞으로가 되게 좋으신 걸로 우러러 봐지고 잘 해결되시고 좋은 방향으로 진행되실 수 있는 그런 느낌을 받으실 수 있고 또 나랑 맞지 않는 그런 부분들을 잘 이렇게 보내버리는, 조금 결렬되는 그런 것들이 내 마음을 좀 더 편하게 해줄 수 있는 그런 날이 되실 것 같아요. 다음은 목화토금수 중에 금에 해당하는 흰색 성향이신 분이고요. 경금 신금일주의 2023년 1월 19일 목요일 운세입니다. 내가 추구하는 방향성은 좋고요. 그걸 통해서 혁신을 추구할 수 있고 새로운 어떤 아이디어를 만들어내실 수 있고 그러면서 내 가족이나 주변 사람들하고 행복하고 해피한 하루를 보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렇지 않다고 하더라도 그런 어떤 최대한 내가 그렇게 만들면 그런 하루를 보내실 수 있다라는 점에서 좋은 하루 되실 것 같아요. 다음은 목화토금수 중에 수에 해당하는 검정색 성향이신 분이고요. 임수 계수일주에 속하시는 분들의 1월 19일 목요일 운세입니다. 이상한 소리가 나서 뭔가 긴장감을 가지시고 중용을 잘 취하셔야 되는데 균형을 잘 잡으시는 게 중요한 하루고요. 그러면서 되게 내가 힘을 더 얻을 수 있고 다른 사람을 encourage 하거나 내가 힘을 받을 수 있는 날이고요. 균형을 잘 잡으셔야 되고 그러면서 현실적인 어떤 걱정이나 어떤 고민이나 그런 건 있으실 수 있지만 그거야 뭐 모든 사람이 가지고 있고 또 내가 생각하는 것만큼 힘들어지거나 상황이 안 좋아지지 않으니까요. 너무 스트레스를 안 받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어쨌든 균형을 잘 잡으시는 하루가 되시면 좋겠습니다. 행운이 가득하신 목요일 되세요. 감사합니다.